어려워? 쉬워, 쉬워. 이거 쉬워. 할 수 있다.
자.
아야.
이거 이상했어. 이상했어. 잠깐만요. 자.
이거 쉬워, 쉬워.
누나, 정답은 셋.
태권도.
자, 준비 시작. 자, 시간이 없어. 시작.
아니, 수빈이가 하는 거 아니야? 수빈 언니가 하는 거야. 수빈이가 손잡이 하는 거야. 빨리 하라. 손잡고.
자, 시작.
딱 지켜야 돼.
시작.
눈은 마주쳐요.
알아. 너 덕분에 내가 이렇게 살고 있어. 질투. 빨리 내가 이렇게 살고 있어.
오늘 이제 와주신 우정분들도 있지만 되게 안타깝게도 못 와서 네, 집에서 응원해주시는 우정분들도 너무 서운해하지 마시고 그래도 저희는 늘 같은 곳을 바라보고 있어요.
저도 아쉽게 쇼콘 못 봤어요.
왜요?
저도 못 봤어요.
네. 너무 아쉬워요. 가고 싶어요. 진짜 우정들한테 할 말이에요?
진짜 못 온 우정분들
와, 너무한다 진짜로.
댓글에도 학교 간다고 못 온 친구들.
아, 맞아요.
방학 아니에요? 다녀서 못 오신 분들.
지금 못 믿는 거예요?
아니, 방학 아니에요?
아니, 학교 간다고 못 왔다, 못 왔다잖아요.
방학에도
지금 못 믿는 거예요, 우정?
믿죠. 난 믿죠. 그러니까 이제 여기 안 오신 분들도 다 우리는 모두 하나니까요. 앞으로.
다 가짜야, 사람이.
Kiss Me 좋다고. Kiss Me가 언제 나오죠?
14일. 저희 또 내일 Kiss Me 공연하잖아요.
내일이 아니죠.
아, 내일 모레. 내일 모레 공연하잖아요, 여러분. 워터파크에서 신나게 놀고 가세요.
오셨는데.
워터파크. 아, 정말 수빈이랑 V앱 하기 힘드네요.
아니, 그러니까 저희 공연하는 데가 어딘지 아시죠? 그래서 제가 거기, 그러니까 오션 월드인데 그게 이제 워터파크라고 이제 부르잖아요.
그래요? 딱 두 개 다른 게 아니고 똑같은 거예요, 하나가?
네, 워터파크라는 그러니까
네.
여러분 이해가세요?
여러분 설명해 주세요.
그러니까 수빈 워터파크라는 게 이제 뭐 에버 오션 이런 거를 그런 거를 이제 통틀어서 이제 뭐 워터파크라고 하잖아요.
둘이 똑같은 거라는 거죠? 아, 그러니까 수영장을 언니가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아.
근데 수빈이는 워터파크라는 그 이름을 가진 수영장이 따로 있다고 생각을 했나 봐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워터파크에서 봐요라고 했는데 계속 귓속말로 오션 오션 아니 거기
여러분 저녁 먹었어요?
되게 순수하네요. 공포영화 추천합니다. 인시디어스도 너무 재밌고요.
그럼 저처럼 공포 영화를 못 보는 사람들은 어떡해요?
정말 잘 보게 생겨가지고. <laughs> 아, 이제 못 보는 분들을 위해서는 더위를 이기는 방법?
빠밤.
워터파크를 가세요. 워터파크가 뭐죠, 수빈 씨?
수영장.
사전적 용어로 설명해 주세요.
일단 워터파크란 이제 영어로 물 공원. 한국 그걸 사전적으로 해석하면은 water 물 park 공원 물 공원인데
점점 사라져간다.
않은 척 이미
시간을 되는가.
한 걸음 한
이거 TV 나가는 거예요?
아무것도 안 보이고 나만 보이는 신비한 마법을 내게 걸어 샤랄랄랄랄라 멋진 내 이날 다가갈 쯤에 시선을 맞춰 내게 남겨 사라져버릴래. Baby you got what I need.
아, 언니 파트부터.
하나, 둘, 셋, 넷.
그래 천천히 거리 좁혀와. You got the love, you got the love. 너에게 달렸어. 그래 여전히 네가 밉지 마, yeah. You got the key of my heart.
그렇지.
Ooh, baby you got what I need, baby. Baby you got what I want. Baby you got what I need, baby.
마지막 거기 하이라이트 뭐지? 언니가 듣기 싫다 그런 거기?
내가 먼저 듣기 싫다.
아, 언니 우리 그것도
멤버들의 응원 어땠어요?
<laughs> 너무 너무 좋았는데.
네. 수빈 씨 팬덤이 이렇게 모여서
유빛깔 박수빈 산책하자 박수빈 같이 하자.
언니가 언니가 회장 아니에요?
저 회장 아닌데요?
그럼 뭔데요?
전 수빈 씨 팬 아닌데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 그럼
회장일세.
네, 장회장 씨랑 함께하는 아이돌 뮤직쇼 우주가왕.
미안하게도 루다입니다.
봐봐. 내가 그랬어. 내가 말했지. 바로 믿지 말라고.
네. 미친 거 아니에요. 네. 축하합니다.
그럴 줄 알았어. 아유, 우리 수빈이 어떡하니? 역시.
우리 수빈 양 멘트부터 한번 들어볼게요.
어떻게 썼길래?
나 이거 그냥 하는 말 아닌데 나 안 만나면 너 후회할걸?
아, 이렇게 귀엽게.
너 후회할까? 수빈이는 후회할 만하죠. 저는 제가 남자라면 저 수빈이 만날 것 같아요.
어떤 면에? 무조건.
네.
어떤 매력이 뭔데요?
근데 제가 남자라면 언니 안 만나요.
그래서 존중해. 존중해. 그럼 저는 10번 고백할 거예요.
자, 일단 수빈 양 심쿵 게이지.
수 없어, 널.
여보. 여보.
여보세요?
여보 누구랑 통화해?
음악 중심.
여보 누구랑 통화해?
이제 생방 해야지.
화면 왜 켜져 있어?
여보세요?
아니 누구랑 통화하냐?
나 바빠 지금. 나 생방 올라가야 돼 지금.
여보 누구랑 통화해?
아, 북이요.
누구랑 문자해? 여보 누구랑 통화해? 여보 오늘은 누구랑 통화해? 오늘은 누구랑 통화하냐고?
아, 인증번호.
정말 안 맞네요.
진짜 찍어놓고 삭제할 거면서. 그건 그래.
나는 삭제 안 해. 와, 드세요 여러분.
바베로 오이시.
여러분 이거 봐주세요.
누구? 누구?
고기가 아주 그냥 그 만화에서 보던 그런 고기.
여기 뭐지? 제가 지금 여기 머물고 있는 곳이 힐튼 더블 트리 리조트래요. 그래서 아니에요. 힐튼 착한 리조트 더블 트리. 그러니까 저는 여기 더블 트리에 있는 건데 여기가 조금 더 그 기존에 있던 힐튼보다 더욱 더 이제 업그레이드된 버전이라고 하네요. 어제 저녁을 먹었을 때 너무 맛있었는데 오늘 조식도 맛있었고 역시나 오늘도 이렇게 맛있는 빵들이.